1심이 왜 이재명이가 무죄냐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소극적 거짓말과 적극적 거짓말이 있는데 소극적 거짓말은 처벌할 수 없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어려워서 못 알아들으시겠죠? 이게 이겁니다. 이 경기지사 토론회 때에 질문을 받았어. 이재명이가. 너 김문기 아느냐? 모릅니다. 그 다음에 뭐 백현동 사건에 네가 결재하지 않느냐? 아닙니다. 건설교통부의 압력에 의해서 그랬습니다. 예를 들면 이게 거짓말이라고 하는 게 판명이 돼갖고 기소가 돼가 1, 2심 유죄가 됐는데 대법원에서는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하는 것이다. 거기에 거짓말이 있었다. 내가 이재명이가 자진해서 기자회견을 하거나 국회 발언을 통해가 나는 김문기를 모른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고 질문을 받고 모른다고 했으니까 이게 적극적 거짓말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적극적으로 내가 자진해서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질문을 받고 대답을 그렇게 했다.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이런 소도둑 같은 판결이 어디 있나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하급심 뭐 그렇게는 안 할 것입니다만 이게 판례가 대법원의 판례가 밑에도 이렇게 구속력을 갖게 돼 있어요. 그걸 만일 철저하게 따른다면 이제 모든 국민이나 공직자들이 법에 걸리더라도 법원에 증인으로 나가더라도 판사나 검사가 묻는데 거짓말을 한 것은 위증된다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법 질서를 아주 근간으로 무너뜨리는데, 자, 그러면 거기서 끝나면 좋은데 이 권순일이라는 자는 그 판결을 하고 석 달 뒤에 임기가 끝났습니다. 그러자 김만배 이게 대장동 게이트 화천대윤지 하는 주식회사에 월 1,500만 원의 고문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이게 이제 들통이 나니까 수도원 됐지만은 50억 클럽에도 가입이 돼가 50억도 먹은 것 같다 이게. 자, 1,500만 원의 현금의 고문료를 매월 받았다. 1,500만 원, 1,500만 원. 여러분 작은 돈입니까? 뭘 고문했다는 거예요? 범죄 은폐 가르쳐주는 거 고문을 한 거야? 그런 고문은 고문으로서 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냥 짜고 해먹는 건데 이걸 매월 1,500만 원씩 받아 처먹었다. 박찬종 변호사 너는, 저는 1,500만 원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돈이다 이 도둑놈들아. 이 도둑놈들아, 김명수, 권순일, 이 악당 도둑놈들아.
여러분, 우리가 구호로 전관예우가 없어지고 구호로 사법분위기가 바로 서는 거 아니에요. 이제 신임 대법원장으로 지명된 이균용 판사는 2년 전 대전고법원장으로 취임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사법부는 국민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 걸레처럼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사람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법원에서 민주당이 부결시킬 위험이 있는데 우리가 한번 함성을 질러가지고 이균용을 보호해야 됩니다. 자, 제가 구호를 자처할게요. 우리는 이균용 판사를 지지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김명수 대법원장과 권순일을 조속히 처벌하라! 이렇게 안 하면 바로 잡아지질 않아요. 이렇게 안 하면 바로 잡아지지 않아요. 근데 이걸 시행을 안 하면 장동지 다음에는 용산에 가야 돼. 용산에 가고 대통령님 뭐하노? 이렇게 얘기해야 돼. 이제 한 6개월 지나고 나서는 대통령님 뭐하노? 제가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대법관 지낸 변호사가 전부 그러냐? 아닙니다. 제가 일부 옹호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고 계시는 김영란 대법관, 박시환 대법관 잘 기억 못하실 겁니다. 배기원 대법관, 조무제 대법관, 그 외에 몇 사람들이 있는데 아예 변호사 안 했습니다. 이 사람들 다 대학 교수로 갔어요. 그러니까 3년 4년 안에 100억 버는 거 다 포기한 이런 고결한 대법관도 있었다 하는 거 우리 기억해 주셔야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